기체와 B기체가 반응해서 C를 생성하는 반응의 화학 반응식이다 라고 했고, 문제에서 질량에 대한 정보를 알려줬습니다. 어, 지금 전체 기체의 양의 변화량에 좀 주목을 해서 보면 이 티원과 티투로 될 때 그때는 전체가 영 점 삼이 감소한 반응이고, 어, 두 번째는 영 점 육이 감소한 반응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어. 그러면 이 반응을, 반응을 두 배 관계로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질량 가지고, 어, 이 반응 질량비를 찾아볼 건데, 이 티원 상황에서 A가 팔 그램, B가 칠 그램 있는 상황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티투는 팔에서 A가 빠진 상황, 또 이제, 어, 티투, 티투에서 이 B는 칠에서 B가 빠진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고, 어, 그러면 티쓰리에서는 이게 또, 어, 두 배가 더 반응한 이런 상황으로 이제 쓸 수가 있어. 그래서 식을 두 개를 써서 이제 연립을 할 건데, 구분의 칠은 팔 빼기 A분의 칠 빼기 B고, 또 이제 이분의 일은 팔 빼기 삼에이분의 칠 빼기 삼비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이 두 개고 미지수 두 개니까 이거 연립을 해서 연립방정식을 풀 수가 있는데, 어, 연립방정식을 풀어보면 A가 영 점 팔이 나오고 또 B가 음, A가, A가 영 점 팔이 나오고 B가 일 점 사가 나와. 그래서 이제 반응 질량비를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반응 질량비를 알고 또 이제 반응 몰비를 알기 때문에 이제 분자량 비를 또 구할 수가 있어. 분자량 비는 분자량 M은 몰수분의 질량으로 계산할 수가 있는데, 반응하는 질량비가 사 대 칠이라는 걸 알았으니 또 몰비가 일 대 일이라는 걸 압니다. 그래서 A와 B의 분자, 분자량비가 팔 대 칠이라는 거 알아. 팔 대 칠. 그러면 이제 C의 분자량의 상대값도 질량 보존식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어, 팔 더하기 십사면 이십이가 되니까 C는 분자량이 상대값으로 십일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 그래서 C의 분자량의 상대값은 십일, 또 A의 분자량의 상대값은 팔이 나옵니다. 이제 X와 Y와의 관계만 알면 되는데, 티포에서 반응이 완결되었다고 했고 초기 조건이 A와 B가 질량비가 일 대 일이다 라는 거 알아냈어. 알려줬습니다. 어, 문제에서 질량비가 A와 B가 일 대 일이라 그랬고 분자량비는 팔 대 칠이라고 구했으니 이제 반응 몰비를, 어, 아, 초기 조건을 칠 대 팔이라고 A와 B가 칠 대 팔이 있는 조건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계수비까지 아니까, 어, 이제 반응 전과 반응 후의 몰비를 알 수가 있는데, 초기 조건이 초기 조건이 칠, 팔이고 칠, 팔이고 일 대 이 대 이로 반응하면 사, 팔, 팔로 반응하죠. 그래서 삼과 영과 팔 이렇게 돼. 그러면 십오에서 십일이 되는 반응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X와 Y의 비는 십오분의 십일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 그래서 십일분의 팔과 십오분의 십일을 곱하는 거니까 답을 십오분의 팔로 내줄 수가 있습니다.